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시래기 나물을 질기지 않고 부드럽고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제 아예 마른 시래기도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한번 그 삶아서 나온 그 시래기예요. 삶은 시래기로 부드럽게 나물을 만들어 볼게요. 마른 시래기 삶는 법은 제가 전문 영상에 삶는 방법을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데친 시래기도 그냥 사용하시면 좀 질겨요. 그래서 요걸 제가 한번 삶아 볼게요. 이 시래기를 냄비에다 이렇게 부어주세요. 이따가 깨끗이 닦을 거라서 그냥 삶으셔도 됩니다. 여기다가 시래기를 좀 더 부드럽게 할 걸 넣을 거예요. 뭐냐면 설탕입니다. 백설탕 한 스푼하고 이게 소주 백 밀리리터입니다. 만약에 소주가 없다면 막걸리도 좋아요. 불을 켜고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팔팔 끓죠. 요때부터 해서 십 분 동안 푹 삶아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불을 꺼주시고 이 뚜껑 덮은 상태로 삼십 분만 냅둬서 뜸을 들여주세요. 이제 삼십 분이 지나서 요거를 가서 여러 번 깨끗하게 헹굴게요. 보기도 약간 부들부들해진 것 같아요. 됐어요.
쿰콤한 냄새 나, 엄마.
음. 이제 한 두 번만 씻었는데도 흙 같은 게 없고 깨끗해요. 그래서 이 상태로 좀 물에 담가 놓으면은 시래기에 쿰쿰한 맛이 있잖아요. 그게 좀 더 잘 빠지고, 시간이 없으시면 바로 건져서 요리하셔도 되고, 지금 이 상태도 냄새는 거의 나지 않습니다.
그러면 얼마나 둬요?
이거는 뭐 시간 제한 없어요. 그냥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,
엄마는 보통 언제 둬요?
나는요 한 1시간 정도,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그냥 건져요. 음. 근데 오늘은 그냥 바로 할 거예요. 어제도 내가 바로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안 돼서 좀 저희가 삶아서 충분히 부드럽긴 한데 그래도 이 시래기 껍질을 까면은 훨씬 더 부드러워요. 시래기 껍질 쭉 까지죠. 이렇게. 요게 섬유질이에요. 요게 질겨요. 음. 요게 귀찮다 그러면은 그냥 송송 써시면 돼요. 좀 짧게 짧게. 손질이 다 된 시래기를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요 시래기 양은요, 제가 다 손질해 갖고 오백 그램 정도 되는 양입니다. 여기다가 이제 밑간을 좀 해야지 볶을 때 맛있어요. 된장이 좀 들어갑니다. 시판용 된장이에요.
국간장입니다. 들기름이에요. 간마늘입니다. 요걸 넣고 같이 조물조물 양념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요거 할 때는 바락바락 문질러 주세요. 그래야지 안에 양념이 싹 뺍니다. 음, 다시물은 어떻게 만드냐면요, 시중에 파는 다시팩을 하나 넣어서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고 물 끓기 시작해서 한 오 분에서 육 분 동안만 이렇게 끓여주시면 됩니다. 되도록이면 넓은 후라이팬에다 하시면 나물이 고슬고슬하게 맛있게 볶아집니다. 식용유는 안 두르고 했습니다. 그냥 맨 후라이팬에다가 시래기 나물을 한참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수분이 없어져요, 점점. 그럼 한번 이렇게 나물을 한번 드셔보세요. 드셔보시고 나는 조금 더 물렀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요때 아까 저희가 다시물 해놓은 거 있어요. 요거를 백 밀리리터 정도만 일단 넣어보세요. 그래갖고 자글자글 끓여주면은 나물도 푹 무를 뿐 아니라 이 다시물에 맛있는 물이 이 나물 안으로 들어가서 나물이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.
얼마나 볶아요?
얼마를 볶냐면 여기 아까 이제 우리가 백 밀리리터 넣었잖아요. 요 물이 한 반 정도 줄어들 거예요. 그러면 그때 파를 넣을 거예요. 파를 넣고 한번 또 이렇게 휘 저어주세요. 그리고 요때 이제 한번 나물 간을 보세요. 그래갖고 집집마다 식성이 다르시니까 여기 좀 싱거울 수도 있고 뭐 그래요. 그러면 싱거우면은 소금 간으로 이렇게 더 추가하시면 돼요. 저희 집은 요게 간이 딱 맞아서 아무것도 안 넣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음. 이제 거의 다 볶아져서 국물이 없어졌습니다. 근데 요때는 이제 본인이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. 나는 나물을 국물 없이 바싹 먹을래 그러면 더 볶으시고요. 난 좀 국물 있게 먹을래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불을 끄시면 됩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제 마무리로 들기름을 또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저는 이제 들깨가루 넣을 텐데 요건 선택입니다. 그냥 이 상태로 드셔도 맛있고 들깨가루 넣으셔도 되고 깨소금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한번 휘 저어서 저는 불을 끄겠습니다. 이제 들깨가루 넣으신 분은 넣고 한참 이렇게 이렇게 볶는 거 아니에요. 불 넣고 조금만 하셔야지 그 고소함기가 살아있습니다. 정월대보름날 시래기나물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